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다행히 어디 있어? 아니.
안녕하세요.
구경을 좀 시켜드릴게요.
예. 야, 뭐야. 야.
짠이니까 옷을 다들 좀 입고. 나 아까 보니까 저 자주 쉬는 사람 한 명 왔던디.
어, NS 실게 오셨어요.
짠이 2호 2호.
아, 여러분들 잠시만요. 이슈가 있습니다. 아니, 우리 남공주님. 새끼 쉬러 갔네. 남순아! 새끼 어디로 갔지?
남자 1, 2, 3호 보니까 어때야?
여기 물 좋다고 왔는데.
아, 이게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아, 다들 오늘 이쁘게 하고 왔냐. 근데 어쩐담. 아, 남자 사모님 잘 어울리네. 1호는요?
오늘 여성분들 각오해. 셋 중 하나는 나야.
자, 일단 저희 남자 1, 2, 3, 5 다 모였고요.
자, 이제 여자분들이 위 옷 입고 갔으니까 하나를 고를게요.
약입니까?
틴트.
아, 틴트입니까?
근데 저는 이미 이호 씨가 고른 거 스포를 본 것 같아요. 어떤 한 분이 표정이 찡그러지더라고요. 예. 아, 줄자재는 거 아니야?
아,
될까봐. 예.
도라에몽이라 했어요.
아, 첫인상 투표 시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아리? 어, 뭐야?
일단 피아노 치는 모습에
여자 이호님의 마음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게
아!
영표 있는 거 아니죠?
아! 빵순! 남순님이 누군지 몰라가지고 하도 많이 쉬니까 일반인 아니야? 아, 그냥 아, 그럴 수도 있어. 네가 누군지 몰라서.
나 사실 촌장님 마음에 들었어.
어? 아, 첫인상. 아, 첫인상.
빨간색 틴트.
진짜 여자 모르세요?
예?
이 틴트의 주인공은 일어서 주세요. 나. <laughs> 다음 우리 남자 이호님.
아,
<laughs> 자, 그럼 자연스럽게.
아니, 저는 이거요.
자연스럽게. 첫 번째 게임은 3분입니다.
제한 시간 있나요? 아, 좋습니다.
시작!
뛰지 마.
아유, 좋아. 정답!
금리빨 빼고 다 받는다.
아저씨! 정답!
어제도 임마, 누구 생각하고 임마.
5!
무질이 새끼 중국 한 17구나. 너 이 개새끼, 와 깡패다. 야 이 새끼야, 너 꿀어 이 새끼야.
시작!
오, 이거 뭐야? 아, 이거 기억이 안 나요. 아, 맞아.
자, 다음.
제법이구나. 도저히 믿을 수가 없어. 도하나! 도하나 일어나라! 원이 너 많이 컸어. 따다 차차차 견우야! 단단단단단. 그렇지.
그렇지.
아이 개새끼 나도
우리 누구는 뭐 할 때. 그렇지, 그렇지.
정답! 총 5문제.
아, 잠깐만, 팀장님. 개그맨 두 분 모셔놓고 뭐 하시는 거예요? 뭐 하는
시작!
이거는 우리 이거
남순이, 남순이.
넘겨봐. 자, 와, 자, 아, 이거 모르고 애기야 가자. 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
정답! 정답, 정답!
효진이.
뭐지? 뭐 그만. 올드보이.
아!
이거 마이너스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말을 했어요.
육군팀이 네, 가져가게 됐습니다. 다음 게임은 추억의 온라인 게임 OST 맞추기
빡세네.
오, 끝났다.
게임입니다.
개대푸드.
정답! 오!
그랜드 체이스.
정답! 자, 정답은? <laughs> 냥슬 씨. <laughs> 제 남순 뒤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저 바지 입었는데.
한국의 MMORPG고 지대한 영향을 미쳤고요. 자, 안 보셨.
라그나로크.
정답!
강제축구는 20년 전에 서비스 종료가 됐습니다. 예. 저기요.
저희도 희망 있어? 우리도?
아니요, 아니요. 거긴 맞아요.
제가 진짜 맞추면 역전 가능합니까?
아, 뒤에서 핸드폰 안 보시고 힌트 주셔도 됩니다.
오, 뭐야?
노래 너무 좋네.
남순 열혈남아.
남순 땡!
아, 뭔데? 아, 나 모르니까
아, 이거 정말 옛날 게임.
아, 저기 빨리요. 아니, 똑같아요, 진짜.
제가 웃는 이유를 모르겠어요?
아니, 민지.
이제 정답!
강진축구.
좀만 뒤로, 뒤로, 뒤로.
진짜 안 들리는지 여러분 한번 약간 테스트 해볼게요.
주호민!
월드컵!
에?
월드컵!
월미도? 월미도? 아니, 내가 이제 바보갈! 바보갈! 바다 보러 가자고. 패스, 패스, 패스. 3, 대, 5, 4, 대, 대, 4, 2, 7, 2, 섹, 시, 댄, 스, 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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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섹.
막 안 들린다.
저 NS 휴순 씨?
진짜 안 들려.
공지사항 0 0 0 0. 말을 말, 공, 따래, 공. 웃어? 아니, 들리는 거 같은데? 아, 뭐야?
너무 잘하는데?
레알 크크.
전, 사, 여, 열, 여, 자, 전자, 전자, 여! 아, 왜라고?
자, 7개, 7개. 동점인데?
네 번째 게임은 듀엣 가요제입니다. 와, 98점. 와!
말도 안 돼! 애써도 나를 괴롭히는데.
너무 사랑했던 나를.
잠시만요. 이분 클라이맥스 부를 때 음정이 이상했거든요.
아니, 이게 또박또박 하면 잘 되나?
우리 미치도록 사랑했었지. 와! 아! 자, 이게 복불복 생크림이 게임이거든요.
몸으로.
때리치는 거예요.
오, 좋다. 듬뿍.
자, 자! 준비.
그대로 자리 바꿔서 한 번만 더 해볼게. 너 일로 와봐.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너 일로 와봐.
자, 마지막 게임 남아있고요. 고깔 멀리뛰기예요. 시작! 오! 오! 시작! <laughs> 시작!
스타트하면 할 수 있나?
이제 남자부 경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엉덩이가 왜 이렇게 커요?
아, 자, 뭐야?
사람이 엉덩이가 왜 이렇게 커요? 이 사람.
시작!
코끼리, 동물의 왕국 코끼리가 점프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내 거야.
와, 대박. 아니, 근데 이게 뭐.
어휴, 어지러워.
시작!
고! 고! 서
아! 시작! 2점 내기 민직팀의 승리!
자, 일단 상품 전달이 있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오, 진짜 롯데백화점이네.
자, 그리고 색깔도 정하시면 되고요.
예.
갤럭시 버즈.
오케이, 먼저 정해, 먼저.
그리고 원하는 상대와 1대1 대화하기 5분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우리 아린 제가 불러다 드릴게요. 일단 가시죠. 예.
어떻게 하지?
진실의 방인가?
자, 20분이니까 25분에 제가 올게요.
예.
네.
알겠습니다.
아, 진짜로? 아, 거짓말 안 하고?
응, 거짓말 안 하고.
나랑 대화를 하고 싶다고? 아, 뭐 짝이 된 게 아니니까.
네.
왜,
응, 맞아, 맞아. 최종 선택은 아니니까.
뭐 물어보려고?
아니, 그냥, 오늘 어떠셨어요?
어? 나? 오늘? 뭐, 재미있는데?
첫인상이랑 지금까지 똑같으세요?
아니.
아, 아.
나 말했어. 다르다고. 너는, 지금,
<laughs> 아니, 이거 무슨 말을 해야 돼?
아, 나 헷갈려서 그래, 이게. 그러니까 이게, 뭐 양말 안 신었어? 아,
아, 예, 오늘 양말 안 신고 왔어요. 털 슬리퍼 신고 와가지고. 왜 이렇게 발에 집착하세요?
발이 보여서.
아니, 계속 발.
아, 눈을 봐야 되는데 눈을 못 쳐다보겠어가지고.
아, 왜요?
뭐, 이렇게 협소한 것 같아.
아니, 여기가 그리고.
그러니까 갖춰져 있어.
응.
응. 한쪽씩 나눠 먹기나? 아, 예. 파란색 이거 이쁜 건데.
파랑색, 이쁘죠?
응. 첫 번째, 두 번째, 마음속에.
그냥 내 마음속에 남순. 아, 네. 이호님?
이거 번호로 해야 되나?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호님은요?
저도 1호님이었어요. 맞아요.
아, 진짜요?
응.
왜요?
잠깐만요. 하나 마지막으로.